네, 안녕하세요. 럭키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거 해볼 건데, 이거는 막 무슨 맵 같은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지금 집, 음, 집, 집이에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데, 뭐하니 뭐하니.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침대인데, 그리고 여기는 양이 집이에요. 이거는 밥그릇. 여기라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여기가 침대인데 제가 비밀 장소로 만들어놨거든요. 이렇게 딱 들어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내려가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근데 지하실처럼 만들어놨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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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된다. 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이 층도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사다리 설치를 하려 했는데 요렇게 사다리 설치를 하려 했는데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해봤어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음, 여기에는 이렇게 철문이 있어요. 이걸로 딱 하면 열리는데 이거는 깡땡님이 만들어주셨고요. 요 집, 여기 요 집은 제가 만든 거고 여기는 깡땡님이 만든 거예요. 여기 계단은 제가 만들었고요. 네, 이렇게 나무집이에요. 이렇게 카페 같은 느낌인데 카페 같은 이렇게 사다리도 설치를 해주셨네요. 아, 잠만, 조금 렉 걸리는 것 같죠? 네, 이렇게 해줬, 이렇게 해줬고요. 아, 이렇게 사다리가 있네요. 안돼. 제가 크리에이티브인데 저 이거 처음에 만들었을 때 미로인 줄 알았어요. 미로. 살짝 미로 같다고. 그리고 여기서 점프도 가능해요. 점프맵, 점프맵. 음, 점프맵으로 가능합니다.
뭔가 뭔데? 훗! 어, 됐다. 아, 어머, 안 돼. 됐다, 됐다. 뚜뚜뚜뚜. 이것도 보시면 뭐라고 할까봐 이렇게 딱 막아주고, 이게 좀 만들기가 복잡했을 것 같은데 잘 지어놓으셨죠? 자, 안 돼! 아, 뭐냐. 됐다. 이렇게 문은 닫아주시고, 이렇게 여기가 이 층인데 제가 솔직히 만들, 저 이 층은 만들고 싶어서 만들었는데 여기서 삼 층까지 만들 예정입니다. 샤란. 삼 층은 아니고 목상처럼 만들게 했습니다. 목상처럼 만들려고 떨어지면 안 되니까 좀 높이 쌓아주도록 하죠. <clears throat> 이렇게. 아, 그리고 제가 내일 기말고사인데 그게 다른 반은 다 삼 주쯤에 하는데 우리 반은, 아, 우리 반은 둘째 주에 한다고. 근데 이게 늦게 보는 것보다 일찍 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왜냐면 일찍 보면은 좀 더 시험 점수가 빨리 나오기 때문에. 어, 예. 이제 이렇게 유리판을 잘 설치해 줬어요. 이 유리판 설치하는 게 좀 느려서 이렇게 딱 전망대처럼. 음, 고양이가 저기 위에 있네요.
그리고 여긴 집 밖인데 제가 여기 왜 이렇게 해놨냐면 여기서 낚시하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제가 지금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낚시, 오! 날생선 고양이나 가져다 줘야지. 양아 어딨니? 양이야, 양이야. 고양이 먹이 내가 가져왔단다. 어? 고양이가 어디 있을까? 찾았다. 방금 꼬리 보셨죠? 다스다스 또 잡아줄게 내가. 낚시하기. 제가 이거 처음에 낚시하는 법 몰랐거든요. 그래가지고 많이 못 잡았는데 깡땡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잡혀라. 네, 한 마리까지만 잡고 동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어머, 뭐하니? 어머, 어머. 기다림이죠, 기다림. 빨리 좀 잡혀라. 낚시하기. 어. 제가 지금 낚싯대를 하나를 더 얻었거든요. 미솔밤에 파로메토파. 앉아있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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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고양이 체력이 별로 없는데, 어머, 제가 많이 때려서 그래요. 앉기, 앉기, 앉아. 낚시하기. 울지마, 울지마. 어, 어, 온다, 온다. 어, 아싸, 아싸. 날려나 먹을래? 먹을래? 먹이 주기. 서기. 어머. 이때까지 럭키였고요. 이때까지 집 소개였습니다. 빠이빠이.